송전선로에서 폭발음과 함께 불꽃이 치솟습니다. 목격자들의 다급한 목소리도 들립니다. 오늘 오전 서울 마포구 공덕동의 한 아파트 인근에서 눈이 쌓인 전선에서 무언가가 폭발한 겁니다. 송전선이 폭발한 시간, 주변 일대에 정전이 발생했습니다. 오전 여섯 시 오십 분쯤 염리동, 공덕동, 성산동 일대에 정전이 발생해 칠백오십 가구의 전력 공급이 끊겼다고 한전이 밝혔습니다. 눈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지붕과 나무가 무너지고 부서지는 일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경기도 안산시의 공장에서는 폭설로 지붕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안양시 한 공원에선 가로수 여러 그루가 눈 무게 때문에 뿌리째 뽑혔습니다. 이번 눈은 습기를 머금어 무거운 눈, 즉 습설이라 다른 눈에 비해 두세 배 무겁습니다. 아직 낙엽이 지기 전에 폭설이 나무 위에 쌓였기 때문에 나무 주변 접근은 주의해야 합니다. 건물 지붕이 무너지는 사고에도 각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.